미국의 핵무기 개발 연구소가 에프 십오 전투기의 저위력 전술 핵폭탄 투하 성능 시험을 성공적으로 완료했다고 발표했습니다. 개량형 저위력 전술 핵폭탄 시험인데 이 핵폭탄은 미국의 핵무기 현대화 프로그램의 핵심 가운데 하나로 지하시설 타격도 가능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김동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미국 공군의 에프 십오 이 스트라이크 이글 전투기가 네바다주 상공을 선회하다가 유선형의 폭탄을 분리시킵니다. 자유낙하하는 이 폭탄은 수십 초 뒤 목표 지점에 투하됐습니다. 미국의 삼 대 핵무기 개발기관인 샌디아 국립연구소는 팔 일 에프 십오 이 스트라이크 이글 전투기의 비 육십일 다시 십이 핵폭탄 투하 최종 성능 시험을 성공적으로 완료했다고 발표했습니다.
The B sixty-one twelve program started in two thousand ten. We really started the aircraft compatibility testing in two thousand thirteen.
이번 실험은 네바다주 토노파 시험장에서 핵탄두를 제거한 모형 비 육십일 다시 십이 중력폭탄을 에프 십오 이 두 대에 탑재해 실제 고고도와 저고도에서 각각 투하하는 방식으로 지난 삼월 구일부터 사흘 동안 진행됐습니다. 고고도 실험의 경우 해발 약 칠 점 육이 킬로미터 상공에서 모형 비 육십일 다시 십이 중력폭탄을 떨어뜨리는 방식으로 진행했는데 낙하까지 약 오십오 초가 소요됐습니다. 또 저고도 투하 실험은 에프 십오 이가 삼백사 미터 상공에서 음속에 근접한 속도로 비행하면서 모형 폭탄을 투하했는데 사막 표면에 떨어지기까지 약 삼십오 초가 걸렸습니다. 샌디아 국립연구소는 이번 실험은 미 공군 에프 십오 스트라이크 이글과 비 육십일 다시 십이 간 호환성을 입증하는 마지막 단계로서 완벽한 무기체계 성능을 증명하는 데 성공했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이 전술 핵폭탄이 에프 십오 이에서 탄도 비행 방식이나 유도 중력 낙하용 모두 가능한 것이 증명됐다고 강조했습니다. 비 육십일 다시 십이는 최대 오십 킬로톤의 폭발력을 가진 것으로 평가되고 지하 깊은 곳의 목표물을 타격할 수 있어 일명 핵 벙커버스터로도 불립니다. 국방 전문가인 브루스 베넷 랜드 연구소 선임연구원은 이번 실험을 통해 유사시 북한의 지하 핵시설 타격도 가능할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This is probably the preferred weapon that you would use against North Korea's nuclear underground facilities because it's not going to generate near as much fallout.
개량형 저위력 전술 핵폭탄인 비 육십일 다시 십이는 미국 정부가 핵무기 현대화 계획의 핵심 중 하나로 양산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샌디아 국립연구소는 향후 비 투 전략폭격기와 오 세대 스텔스 전투기인 에프 삼십오와의 호환성 투하 실험도 진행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브이오에이 뉴스 김동현입니다.